안녕하세요. 찐출세TV입니다. 오늘은 능엄경의 25성인의 수행방편 중 세 번째인 향엄동자의 수행방편인 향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향엄동자가 자리에서 일어나 불타님의 발에 이마를 대고 예를 갖추어 부처님께 아뢰기를 제가 듣기에 여래께서 모든 유위상을 자세히 관찰하라 하셨나니 제가 그때 부처님께 하직하고 깨끗한 방에서 편안히 은거하여 수행하다가 여러 비구들이 침수향을 태우는 것을 보았는데 그 향기가 적연히 코 속으로 들어왔나니 제가 관찰하기에 이 향기가 나무도 아니고 허공도 아니고 연기도 아니고 불도 아니어서 가도 붙을 데가 없으며 와도 어디서부터 온 곳이 없음을 관찰하니 이로 말미암아 의식이 사라져서 무루를 발명하였사오니 여래께서 저를 인가하시어 향엄이란 호를 주셨나니 증기가 문득 소멸하고 묘한 향이 은밀하고 원만하거늘 저는 그 향엄을 따라 아라한이 되었나니 부처님께서 원통에 대해서 물으신다면 제가 증득한 바로는 향엄이 제일인가 하옵니다. 유위를 두루 관하여 향기로 인하여 원만하게 깨달아 동진의 지위를 얻었으므로 동자라 한다. 부처님께 하직하고 편안히 은거수행은 편안하게 앉아 자취를 감추고 마음을 다스려 관합니다. 나무와 연기도 모두 아니며 가고 옴이 있는 것도 아니어서 뜻에 인연하는 바가 없으므로 이로 말미암아 뜻이 사라져서 무루를 발명한 것이고 증기가 소멸됨으로 묘향이 은밀하고 원만하게 된 것이다. 이상 25성인의 수행방편 중 향진을 수행방편으로 아라한을 이루신 향엄동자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첫 번째는 보는 대상, 두 번째는 듣는 음성, 세 번째는 맡는 향기까지 수행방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향엄동자의 수행방편을 잘 살피셔서 찐출세 하시길 빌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